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2절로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오늘은 희망의 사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세계적인 포토 저널리스트 그룹이라고 불리는 매그넘 포토스라고 하는 사진 작가 단체가 있습니다. 이들은 세계에 큰 변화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건에 대해서 사진을 찍어서 세상에 알리고 감동을 주기도 하고 위험을 알리기도 하는 일을 하는 단체입니다. 최근 세계 코로나로 인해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을 때 한 장의 사진으로 위험을 알린다든지 한 장의 사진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찍은 사진으로 수익금을 걷어 가난과 아픔을 겪고 있는 국가나 또 가난한 사람들 지역에 나눠주고 돕고 있습니다. 이 단체에서 가입한 국내의 한 사진작가가 아프리카에 다녀온 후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아프리카를 검은 땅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유는 못 살고 가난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본 아프리카는 매우 화려하고 역동적이며 다양한 색깔을 가진 곳이었습니다. 밖에서 보는 것과 안에서 실제 체험하는 아프리카는 정말 달랐습니다. 라며 이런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하루는 사진작가가 일회용 카메라를 아프리카 아이들에게 나눠주고 사진을 찍어보라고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사진들을 현상하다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은 우울하고 슬픈 주제의 사진을 찍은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노을, 천진난만한 어린아이의 얼굴, 엄마의 미소, 친구들과의 장난과 같이 사랑과 희망과 기쁨이 가득한 사진들을 촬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사진을 인화해서 국내에서 3만 원 정도에 되는 금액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수익금을 아이들에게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그 3만 원은 아프리카에서 한 달을 생활할 수 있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비록 가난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아프리카 사람들이지만 그들에게도 희망 가득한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희망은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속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아프리카 아이들도 사진이라는 앵글을 통해 희망을 갖고 웃음을 잃지 않은 모습을 찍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웃음을 잃지 않고 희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만 기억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항상 웃음꽃을 피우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을 통해 웃음과 희망을 품고 하루하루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